안녕하세요. James입니다. 여러분들 궁금하게 해드리고 샘플 수업에서 with 분사구문 아, 기본적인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어, 계속 기다리게 하면 아무래도 원성이 높아질 것 같고, 아, 그리고 아, 그 궁금증 때문에 좀 많이 답답해 하실 것 같아서 아, 제가 나름대로 좀 서둘러서 이렇게 다시 찾아뵙습니다. 음, 지금 기말고사 기간입니다. 중등부, 고등부 기말고사 기간인데, 어, 제 나름대로 좀 내신 준비도 하고 또 이렇게 어, 여러분들 어, 제 동영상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분들, 학생분들에게 동영상 촬영도 하고 약간 좀 바쁩니다. <laughs> 아, 많이 궁금하셨죠? 예, with 분사구문에서 현재 분사, 과거 분사, ing, pp 결정하는 거. 제목을 제가 좀 너무 파격적으로 어, 좀 뽑았는지 모르겠는데 with 분사구문 ing, pp 결정 이 초 만에 파악하기라고 해놨습니다. 어, 이 초 만에 파악이 가능할까? 여기서 왜 이 초는 또 뭐지? 일 초, 이 초 각각의 <laughs> 뭔가가 이 초만큼 걸리는 뭔가는 또 있는가? 어쨌든 이 초면 짧은 시간이죠. 예. 어, 제가 이렇게 뽑은 이유는 가능한 with 분사구문 보자마자 바로 ing, 피피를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다는 저의 의지를 표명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With 분사구문 시작하겠습니다. With 분사구문에서 ing, pp 결정입니다. 어, 제가 샘플 수업에서 말씀드렸죠. 원어민의 생각을 읽으라고 했습니다. 어, 여기서 원어민의 생각을 읽기 위해서는요. 전제 조건이 여러분들께서 with 다음에 오는 바로 목적어의 명사, 이 분사를 선택하게 될 핵심인 이 명사를 이해해야 되고요. 원어민들은 이 명사가 어떤 명사가 오냐에 따라서 다시 한번 강조 드릴게요. 현재 분사는 능동 진행이고 과거 분사는 수동 완료야. 따라서 해석을 충실하게 하셔가지고 어 명사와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분사의 관계가 아 능동이네 해석해보니까 어 진행되는 것 같아. 아 그러니까 ing. 어 수동인 것 같네. 아 그러니까 과거 분사.
이렇게 푸는 게 아니다라고 제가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원어민들이 이런 사고로 문제를 ing, 피피를 결정하겠느냐? 그런 문제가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것도 이제 명사에 의해서 결정되는데요. 바로 명사 파악을 잘 하셔야 됩니다. 원어민들은요, 딱 해당되는 명사가 특정 명사일 경우에는 본인들이 현재분사, 과거분사를 결정하는 기준을 정해놨습니다. 자, 그 기준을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With 다음에 자연현상과 물리현상의 명사가 오는 경우에는요, ing입니다. 자연현상은 항상 ing가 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체 부위 명사입니다. ing, pp 두 가지가 다 가능합니다. 그 외의 명사도 ing, pp 다 가능합니다. 샘플 수업에서 제가 여러분들의, 여러분들께 자, question, 그쵸? 어떤 의문점을 던져놓고, 자, 그리고 마무리했던 파트예요. 자, 지금 그걸 해결할 건데요. 어, 여기 있는 신체 부위의 명사를 설명을 하고 자연현상을 들어가겠습니다. 신체 부위의 명사에서 뭐가 정답인지 고르는 게 쉽지 않다고 했어요. 여러분들 여기 옆에 있는 예문들 보시면요. 어, 모든 예문들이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바로 선택할 수 있도록, 즉 현재 분사, 과거 분사를 선택하는 식의 어떤 약간 시험화된 형태로 지금 얘가 제가 예문을 만들어 놨습니다. With 플러스 신체 부위 명사에서 어떻게 원어민들은 ing, 피피를 결정하냐? 자, 원어민들의 자, 생각을 읽겠습니다. 신체 부위 명사의 경우에 원어민들은 어떤 기준으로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를 결정하냐? 자, 현재 분사는요, 동작입니다. 두 번째, 반복입니다. 해설에서 능동이냐 수동이냐로 파악하는 게 아닙니다. 동작이면 되고요. 반복을 하면 됩니다. 과거 분사는요, 이 동작과 반복의, 반복의 반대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과거 분사의 경우는 멈춤입니다. 중단이겠죠. 예, 가만히 있는 거예요. 멈춤, 중단. 자, 그리고 일회성입니다. 반복되는 게 아니라 한 번만 일어나고, 자, 더 이상의 변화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문제 푸는 게 맞는 건지 굳이 해설 안 해도 되는지 시작하겠습니다. 어, with 분사구문의 특징은 당연히 with 다음에 명사가 오고 그 뒤에 분사가 따라 나옵니다. 지금 여기서 여러분이 기억하실 거는 with 분사구문을 풀기 위해서 그 먼저 나오는 주절인 메인절을 굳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원어민들은 앞에 나오는 문장에 영향을 받아서 with 분사구문의 현재 분사, 과거 분사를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라고요? 해당되는 명사를 확인하시고요. 이 명사가 신체 부위인지 아닌지를 바로 파악하십니다. 자, 그리고 자, 어떻게 하라고요? 동작인지 반복인지 멈춤인지 일회성인지를 파악하고 바로 답을 내립니다.
He was sitting with an eye. 자, an eye 신체 부위 나왔습니다. 제가 이 초 만에 답을 낸다고 그랬는데 왜 그러냐면요. 명사 파악하는데 일 초, 자, 그 다음에 현재분사, 과거분사 결정하는데 일 초. 이래서 제가 이 초를 정한 거예요. 자, bandage. 어, 붕대를 감는 거죠. 예. 반복해서 계속 붕대 감지 않습니다. 한번 붕대 감으면 되고요. 붕대 감겨진 상태가 멈춰져 있습니다. Bandage, bandaged예요. He was sitting with an eye, with an eye bandaged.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She stood with her back leaning, leaned against the wall이에요. 자, lean이란 동사의 뜻을 혹시 모르실 것 같아서 lean 하면은 자, 기대단 동사입니다. lean 기대단 동사고요. 삼 단 변화가 lean, leant, leant가 되겠습니다. 신체부위 나왔습니다. Her back이죠. 어, lean 기대다. 어, 이거 동작인가? 일회성인가? 반복인가? 어, 좀 헷갈리네요. lean이라는 단어가요. 예, 멈춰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어, 등을 기대고 있으니까요. 자, 정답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Leaning입니다. 이거 고민되시죠? 이거는요. 왜 leaning이지? Leant일 것 같기도 한데 등에 기대고 있으면 그냥 등에 기대고 있는 거야. 일회성으로. 자, 그, 그 상태에 유지되는 거 아닌가? 그냥 멈춰 있는 거 아닌가? 좀 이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정답이 leaning이라는 걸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연스럽게요. 신체 부위 명사, 동작, 반복. 능동, 수동이 아닙니다. 동작이고 반복이면 ing. 자, 멈춰있고 일회성이면 p.p. 한 번 더 연습해 볼까요? 자, with his eyes closed, closed입니다. 눈은 감긴 채 있다라는 뜻이고요. 멈춰 있고요. 감고 있는 일회성을 뜻합니다. closed입니다. With his eyes blinked, blinking. Blink라는 동사는요, 깜빡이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게 동작인지 반복인지 멈춤인지 일회성인지 아시려면 with 플러스 명사 다음에 오는 신체 부위 다음에 오는 명사 다음에 오는 동사의 의미를 정확히 알고 계셔야겠죠. 자, 그래야지 이런 동작이냐 멈춤이냐라는 것이 기준이 자, 구분될 거예요. Blink는 깜빡거리는 거고요. 자, 눈은 계속 깜빡거립니다. 동작이고 반복됩니다. Blinking입니다. With his legs 또 신체 부위네요. Crossed, crossing입니다. 그의 다리를 교차하고 자, 꼰 채로 있다는 뜻이죠. 꼰 채로. 그러니까 다리를 꼬았다 폈다 꼬았다 폈다 이게 반복하는 게 아니죠. 꼬았으면 그냥 그 꼰, 꼰 채로 당연히 앉아 있거나 그렇죠? 그런 상태로 있다고 얘기했죠. 아, 일회성이고 중요한 건 자, 멈춰 있습니다. 능동수동 따지지 말라고 했습니다. 자, 그의 다리가 자, shaking. 자, shake란 동사 뜻이 뭐예요? 흔들다입니다. 삼 단 변화. Shake, shook, shaken입니다. 자, 그러면 둘 중에 뭐가 답일까? 자, shaking이라는 단어, 자, 떨다란 단어죠. 떠는 거는 한 번 이렇게 흔들걸 떤다고 안 하죠. 계속 반복적으로 떠는 거고요. 자, 동작으로 봅니다. 자, shaking입니다. With his arms folded, folding입니다. Arm, 팔이, 자, arm, fold, 접혀져 있는, 즉 팔짱을 낀 채란 뜻이고요. 자, 멈춰 있습니다. 팔짱을 끼고 가만히 있다는 뜻이고요. 자, 일회성을 의미합니다. Folded. 자, with his hands, waving, waved죠. 손을 흔들면서요. 자, 왔다 갔다 계속 손을 동작을 하고요. 반복합니다. Waving입니다. 능동수동을 따지지 말라고 했습니다. 어? 손은 흔들려지는 거 아니야? 이런 순간 여러분들은 오답이 나와요. 그쵸? 예.
어, 이렇게 해서 일단 신체 부위의 명사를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그럼 신체 부위 명사는 현재 분사, 과거 분사가 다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이 여기에 설명한 동작과 반복이라는 내용에서 현재 분사가 온다는 것을요, 그대로 인용해서 자, 원어민들의 생각 읽기 두 번째입니다. 원어민들은요, 자연현상, 여기서 자연현상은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확대를 하세요? 물리현상까지 확대를 하시고요. 항상 ing가 온다고 했죠. 자, 그 이유를 일단 먼저 아셔야 되는데요. 자연현상과 물리현상에 해당되는 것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자연현상 명사의 종류라고 되어 있습니다. 날씨현상입니다. 예, 눈이 오고요, 비가 오고요, 바람이 불고요. 그쵸? 예. 뭐 햇빛이 내려쬐고요. 태풍입니다. 예, 태풍 당연히 자연현상이죠. 지진입니다. 땅이 흔들려요. 자, 그리고 이제 물리현상을 볼게요. 물이 끓어요. 예, 불이 납니다. 불이 펴져요. 자, 심지어 전자제품도 가능해요. 전자제품 같은 경우, 어, 그, 뭐야, 전기불이 깜빡거린다. 그렇죠? 예, 그리고, 어, 예를 들어서 전화벨이 울린다. 예, 전화벨이 울려요. 전기 제품이죠. 전화도요. 그 다음에 뭐 선풍기가 돌아간다. 예, 이런 식으로 자, 전자제품이 작동되는 경우에도 다 ing입니다. 자, 현재 분사가 오는 이유요? 그대로 적용하겠습니다. 신체 부위의 명사에서 ing가 오는 이유랑 똑같습니다. 자연현상은 가만히 있는 경우를 자연현상이나 물리현상으로 안 그립니다. 자연현상과 물리현상은 동작이 되고 반복이 되는 상황이 계속 있는 경우를 의미하는 거고요. 자연스럽게 움직임을 드러내는 표현에 초점을 맞춰서 with 분사구문에서 ing를 선택합니다. 원어민들은요. 원어민의 생각을 읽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능동수동의 개념을 이 명사, 두 가지 명사요. 자연현상과 신체 부위의 명사에서는 능동이냐 수동이냐는 개념으로 원어민들이 자, 어, 현재분사, 과거분사를 선택하는 게 아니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자, 자연현상, 물리현상이 나와 있는 예문 보겠습니다. Her hat flew away with wind blowing, blowing입니다. wind하고 바람이라는 자연현상이 나와 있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blowing입니다. 그녀의 모자가 날아갔어요. 바람이 불면서. 자, 바람이 불죠? 예, 동작이고 반복입니다. We were sleeping in bed with the house shaking, shaking. 이거는 어, 제가 그 샘플 수업에서 드렸던 예문인데 한 번 더 지금 인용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집이 흔들리죠. 자, 이거는 어, 집이 자연현상인가? 집은 자연현상 아닌데, 그러니까 여기서 명사 자체가 자연현상 아니지만 요 상황이, 그쵸? 예, 상황이 바로 집이 흔들리는 얘기는 집이 흔들릴 정도면 일단 지진으로 봐야겠죠. 예, 지진이 아닌 경우에 집을 흔든다, 흔들 수 있는 경우는 뭐 영화에서 어, 무슨 말도 안 되는 어떤 그런 어, 뭐 빌런이나 영웅, 히로, 그쵸? 예, 그 다음에 기계로 뭐 흔들다는 의미가 되는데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뭐 지진이 가장 적절하겠죠. 예, 지진은 그럼 자연현상으로 보시고요. 예, 집이 흔들립니다. 움직이죠. 예, 반복됩니다. 동작입니다. shaking입니다. 어, 집이 흔들리는 상황에서 집이 흔들린 채 그는 잠을 자고 있는 중이었다.
신체 부위 명사로 잠깐 다시 돌아갈게요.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아까 궁금증이 있었던 이제 lean이란 동사로 가겠습니다. 기대다. 어, 기대는 거는 기대서 가만히 있으니까 멈춰 있는 거 아니야? 일회성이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겠는데요. 원어민들의 생각을 읽으라고 했죠? 예, 원어민들이요. 우리, 그러니까 어, 영어를 모국어로 하지 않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진행의 개념이 없는 것 같은데 움직임이 없는 것 같은데 어 그런데 의외로 원어민들은 동작이나 반복의 개념으로 보고 with 분사구문에서 현재 분사를 쓰네 라는 단어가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원어민들이에요. 원어민들은요. 영어를 모국어로 하는 사람들은 자, 진행의 개념으로 보는 진행의 개념으로 보면서 움직임이 없는 행위 동사입니다. 진행의 개념으로 보지만 움직임이 움직임이 없는 동사가 있습니다. 이 동사들은 여러분들께서 좀 암기를 해두시면 with 분사구문 바로 풀 수 있고요. 암기 아니라 이해를 하는데도 그렇게 자 어렵지는 않습니다. 제가 써보면 이해가 될 거예요. sit, 앉다란 동사입니다. stand, 서 있다란 동사예요. lie, 누워 있다는 동사입니다. lean, 기대단 동사죠. sleep, 자다란 동사예요. 그 다음에 doze, doze죠. 자단 동사의 개념 보면겠죠. 예, 동작, 아, 그 졸다란 단어죠. doze요. 졸다. 한 번 더 어, 말씀드릴게요. 따라하시면 더 좋고요. sit, stand, lie, lean, sleep, doze. 자, 이런 동사들이에요. 그럼 이런 동사들은 원어민들은요, 진행의 개념으로 봅니다. 단 움직임이 없어요. 그러니까 움직임이 없지만 원어민들의 자, 사고에서는 진행으로 보는 겁니다. 근데 그런 사고가 뭐 허황되거나 말도 안 되는 것 같진 않아요. 그렇죠? 앉아있지만 이 앉아있는 것 자체가 일종의 앉아있는 동작의 개념으로 이제 본다는 얘기죠. 원어민들은요. 서 있는 것도 자, 그 자체가 서 있는 동작으로 움직이는 않지만 그걸 동작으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잠 같은 경우가 여러분 쉬워요. 우리는 잠을 자다 할 때 그 어떤 문장도 뭐 she 또는 he is slept라고 적혀 있는 문장 거의 못 보시죠. 당연히 he is sleeping. 그쵸? He sleeps 이런 식으로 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러한 동사들은 아, 움직임은 없지만 이 자체를 어, 그 동작의 개념으로, 진행의 개념으로 보는 거라고 생각하시고요. 요 sit, stand, lie, lean, sleep, doze라는 단어가 with 분사구문에 나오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ing를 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예문 보겠습니다. She stood with her back leaning against the wall 하고 leaning이에요. 그녀는 벽을 등에 기댄 채 서 있었다. 자, 신체 부위의 명사가 나왔고요. lean이라는 동사 나왔기 때문에 원어민들의 사고에서는 진행의, 진행의 개념으로 보는 움직, 움직임이 없는 동사이기 때문에 leaning을 답을 하십시오.
그렇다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 좀 어, 우리는 이게 익숙해요. 좀 능동수동으로 해석이 돼가지고 해석을 하니까 능동이고 해석하니까 수동이어서 좀 답을 낼 수 있는 그런 문제 유형은 없나요? 있습니다. 그게 바로 그 외 명사입니다. 다시 해서 자연현상과 물리현상, 신체부의 명사가 아닌 그 외 명사. 이걸 제가 다른 말로 좀 일반 명사 이렇게 했어요. 예, 그냥 이건 제가 <laughs> 이렇게 붙인 겁니다. 예, 문법책에 이렇게 쓴 책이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오해는 좀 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자연현상, 신체부의 명사 아닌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ing, 피피가 다 오고요. 그러면 일반 명사 다음에 그 외 명사 다음에 ing는요. 방금 말씀드린 대로 해석을 하시고요. 해석을 했을 때 진행, 자 그리고 능동이면 ing입니다. 자, 일반 명사 피피는요. 당연히 똑같이 해석을 하세요. 해석을 했을 때 수동이고, 자, 완료의 개념이면 여러분들이 너무나 좀 바라는 문제 유형이 아닐지 모르겠어요. 이런 게 오히려 더 어, 덜 답답하고 속이 시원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해석하니까 어, 능동이잖아. 해석하니까 수동이잖아. 그쵸? <laughs> 이게 더 아, 여러분들 불안감을 좀 줄여, 줄여주는 그런 문제풀이 방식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자연현상과 신체 부위 명사 아니지만 확인하십시오. 예문 보겠습니다. The man was reading a book with his wife. Knitting, knitted죠. 일단 기본적으로 with 명사 다음에 오는 동사의 뜻을 알아야 된다고 했어요. knit 하면 뜨개질 하답니다. 부인이 뜨개질 하죠. 부인이 뜨개질 됩니까? 예, 되게 이상하죠. 여기서 his wife는 뭐예요? 자연상 신체 부위 명사 아닙니다. 그의 명사라고 파악하시고 해석하니까 뜨개질하다 자연스럽습니다. knitting이 되겠습니다. 그 남자는 그의 부인이 옆에서 뜨개질을 하는 동안 책을 읽는 중이었다. I rode my bicycle with my dog followed following me. 자, with 다음에 오는 명사 확인합니다. 그의 명사, 일반 명사입니다. 자, 그럼 걔가 따라오네요. 그쵸? 나를 따라옵니다. 그리고 따라오는 거, 자, 진행이고요. 그쵸? 예. 반복되죠? 예, following me가 되겠습니다. 나는 나의 강아지가 나를 따르는 채로 나의 자전거를 탔다. With 분사구문 샘플 수업에서 제가 해석 어떻게 한다고 하는지 알려드렸죠? 뭐만 채로 아니면 뭐뭐 하면서. 예, 가장 예, 여러분들이 쉽게 어, 편하게 해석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She was studying with the windows closed, closed입니다. 자, with가 보이시고 with 분사구문 이제 바로 파악이 되시죠? 일단 with가 보이니까요. The window 명사였습니다. 그 외 명사, 일반 명사 되어 있습니다. 창문은 닫혀지겠죠. 예, 친절하게 수동의 해석이 맞네요. 창문은 닫고 있다. 말이 안 됩니다. closed입니다. 네. 여기서 이렇게 끝나기, 끝내기가 좀 아쉬우시죠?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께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문제 풀 때 뭐에 명심하셔야 되죠? 어차피 제가 제시되는, 제시를 드리는 문제는 다 with 분사구문 문제고요. with 다음에 오는 명사를 빨리 파악하세요. 이 초 만에 문제 풀기라고 제가 이렇게 타이틀 잡고 여러분들께 그렇게 풀 수 있도록 아, 아, 지금 이 수업 과정을 거쳤습니다. 아, 좀 그렇게 빨리 풀어내시기를 좀 제 수업이 좀 도움이 됐기를 바라고요.
자연현상의 명사냐, 신체 부위의 명사냐, 그의 명사냐라고 파악을 해줘 보세요. 어, 한 뭐 여러분이 정말 빨리 푸신다면요. 한 일 분도 안 되게 좀 문제가 한 아홉 문제, 여덟 문제를 정도를 제가 준비해 놓은 것 같은데요. 일단 한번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예, 화면을 바꿔볼게요. With 분사구문 엑서사이즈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주어진 두 개의 보기에서 문맥상 알맞은 보기를 고르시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 나와 있는 자, 절에 대한 해석은 뒤에 with 분사구문 뒤에 나오는 ing 피피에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앞에 나오는 절을 읽는다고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요. with 다음에 오는 명사 종류 파악하세요. 자연현상 또는 물리현상. 자, 그리고 신체 부위, 그리고 그 외 명사. 시간을 일 분 드려보겠습니다. 어, 지금 여러분들께서 제 수업을 저는 믿습니다. 너무나 잘 이해하셨고, 예, 충분히 빠른 시간 내에 풀 수 있는 자, 그런 어, 실력을 갖추셨다고 믿기 때문에 일 분도 제가 너무 많이 드린 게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바로 풀어주세요. 시작! 다 푸셨죠? 네. 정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답도 확인해 주세요. 혹시나 제가 너무 빨리 정답으로 옮겨갔다라면 어, 화면을 멈춰 놓고 문제를 다 못 푸신, 하시, 못 푸신 분들은 제가 정답으로 넘긴 화면을 멈춰 놓고요. 다시 어, 그 문제풀이 화면을 돌아가셔가지고 마무리를 하시고 정답 보시면 됩니다. 혹시 틀리신 분은 없다고 믿지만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예, 어차피 배우는 과정이고요. 뭐 누구나 실수할 수 있으니까요. 바로 문제풀이 들어가겠습니다. Minho was sitting with his hand. 명사부터 파악합니다. 신체입니다. 신체는 신이라고 한번 써볼게요. 어, raise, 손을 들어 올렸다죠. 반복되는 거 아니고요. 일회성입니다. raise입니다. I slept with my head covered covering by a blanket이죠. 어, 딱 보니까 머리를 담요로 덮었다는 얘기네요. 네, 일회성이고요. 반복하는 행위 동작 아닙니다. covered입니다. He scored a goal with his coach cheered cheering. 아, 여기 신체라고 안 썼네요. My head 신체입니다. 코치입니다. 아, 네. 일반 명사네요. 일이라고 할게요. 신체 부위도 아니고 자연현상도 아닌 명사라는 의미입니다. 자, 요럴 경우는 어떻게 하라고요? 해석을 해서 능동이냐 수동이냐를 파악하라고 했습니다. 해석하겠습니다. He scored a goal with his coach cheered cheering이 되겠죠. 자, he scored a goal이니까 그는 어, 득점했다는 뜻이겠죠. 골을 냈다. 어, 감독이 응원한 채로 응원해 주면서 cheering이 됩니다. 감독이 응원하니까 능동입니다. My younger brother fell asleep with his computer. 컴퓨터가 나왔습니다. 이때 컴퓨터는 어, 이것도 전자제품이니까 어, 혹시 뭐 무조건 ing 안 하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요 경우는 좀 틀린 게요. 어, 요 동사의 의미가 컴퓨터가 전원이 그냥 들어와 있다라는 의미로 쓰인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어, 컴퓨터가 켜져 있는 거, 솔직한 말로 이거는 지금 어, 켜져 있는 그 상태 그대로라는 의미고요. 자, 그리고 동작의 개념으로 보, 보지 않기 때문에 예, turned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혹시 이 부분이 좀 어, 약간 헷갈리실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좀 생각이 드네요. 어, My younger brother fell asleep with his computer turned on. 나의 남동생은 컴퓨터가 켜진 채로 자, 잠들었다가 되겠습니다. She's leaving the hospital with her leg bandaged bandaging. 어, 컴퓨터 요거는 어, 일반 명사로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Leg는 신체 부위가 되겠죠. 자, 붕대로 감습니다. 예, 반복되는 동작, 반복되는 행위 아니고요. 일회성이고, 자, 그리고 예, 움직이지 않은 그런 정지된 상태입니다. Bandaged. Bob walked quickly with her arms. 예, 신체 부위가 나왔고요. 자, 팔을, 자, 일단 스윙, 삼 단면가 swing, swung, swung이죠. 또는 swang, swung인데요. 흔들죠. 예, 반복적인 행위입니다. 흔듭니다. 팔을 계속 흔들면서 걷기 때문에요. 자, 그리고 동작입니다. 스윙입니다. Jane was running on the track with the crowd watched, watching her입니다. Crowd. 예, 일반 명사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해석해서 능수동을 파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인은요, 어, 트랙을요, 그쵸? 예, 경주, 트랙을 지금 달리고 있다니까, 경주로를 달리고 있었다라고 하면 되겠네요. 제인은 경주로를 달리고 있었다. 자, 관중들이 그녀를 보고 있 는 상황에서, 그렇죠? 관중들이 그녀를 보는 채로, 보면서. 자, watching 되겠습니다. 관중들이 보니까요. My mom is preparing lunch with her hair tied, tying back입니다. 자, her hair, 신체 부위가 나와 있고요. 어, tie는 묶다라는 단어고요. 자, 요 묶는 거 동작 반복해서 계속 묶는 게 아닙니다. 머리가 묶여져 있는 일회성. 자, 그리고 동, 그 멈춰져 있는 상황을 얘기해요. 머리가 묶여져 있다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니까 tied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어, 나의 엄마는 어, 그 엄마의 머리가 묶여진 채로, 저 묶은 채로 아침 어, 점심을 준비하고 있는 중이었다. 어, 아까 그 제가 요 부분 지금 컴퓨터 부분에서 약간 좀 헷갈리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이 전자제품인데 그 ing를 쓰는 경우를 어 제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예문을 들어드리는 게 좀 낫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어 전자제품인데 ing를 쓰는 경우를 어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면.
한번 이런 예문을 어, 좀 빈 공간에 좀 써보겠습니다. Tom kept working with his phone ringing. 삼 단면은 ring, rang, rung 또는 rung, rang, 뭐 ringed, 편한 거 쓰시면 되는데요. 어, 탐은 계속 일을 한다는 얘기죠. 그쵸? 예. 근데 전화기가 울리는 채로죠. 자, 이때 his phone, 자, 전자제품이고요. 어, 반복해서 울리고 있고, 자, 전화가 울린 건 동작으로 봅니다. 그래서 ring이 정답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여러분들이 with 분사구문 문제를 푸실 때 해당되는 명사가 어떤 명사인지를 확인하셔가지고 예, 가능한 좀 빠르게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좀 도움을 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그동안 정말 장시간 수업 들어주신다고 감사합니다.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 이제 준동사의 그 영역들, 어, 앞에 준동사가 동사에서 왔기 때문에 갖는 특징 다섯 가지에 해당되는 부분을 마무리하고 엑서사이즈 문제를 풀었는데요. 그 뒷부분부터 수업했던 부분에 대한 내용들을 좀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서 좀 문제로 자연스럽게 풀어낼 수 있도록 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면서 준동사에 관련된 영역 수업은 확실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오늘도 자, 수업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수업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Bye!